누구든지 분노할 수 있다. 그러나 올바른 대상에게 올바른 정도로, 올바른 시간 동안에 올바른 목적으로, 또한 올바른 방법으로 분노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또한 쉬운 일이 아니다. 한 인간의 불행은 대부분 만족하지 못함에서 온다. 그리고 만족하지 못함은 주로 서두름에서 온다. 그러므로 좀 더 멀리 바라보고 인내를 갖는다면 우리는 거기서 행복의 씨앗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저급한 욕망과 싸워서 이긴 사람은 강한 적을 물리친 사람보다 훨씬 위대하다. 최대의 범죄는 욕망에 의해서가 아니라 배부름과 타락에 의해서 일어난다. 자신의 욕망을 이기는 사람이 적을 정벌하는 사람보다 위대하다. 가장 어려운 승리는 자기 자신에 대한 것이기 때문이다. 한 마리의 제비가 봄을 알려주는 것은 아닌 것처럼 하루의 실천으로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내가 오늘 죽더라도 세상은 변하지 않지만 내가 살아있는 한 세상을 변화시킬 수는 있다. 아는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아는 것을 실천할 때 비로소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 좋은 행동을 하는 것은 쉽지만 그러한 행동을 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은 쉽지 않다. 현명한 자의 목표는 쾌락을 확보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피하는 것이다.